자, 반갑습니다. JK 송진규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제 18번 1일 기행. 오늘 문제는 2016년도 문제인데요. 30번 킬러 문제고, 이 문제도 마지막에 선생님이 푸는 걸 좀 잘 보시고요. 열심히 풀어봐. 좋은 문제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풀어보셨나요? 다 맞으셨나요? 자, 조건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뭐 gx가 있고, gx가 미분 가능하고, 뭐 얘를 구하래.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뭐 들려, 그죠? 얘가 뭐였다는 거예요? x 4제곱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했다는 거죠. 무한대로 봤을 때 1로 갔다는 거니까 이 정도 그냥 아는 거야. 그러니까 x 4제곱으로 시작했구나. 최고차항 1이고 4차함수구나 라는 거고요. 이건 뭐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이런 거는 얘들아 식으로만 하지 마시고요. 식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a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해놓고 이걸 식으로 ABC에 대한 관계식을 찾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문제 나오면. 그렇지 않은 문제가 훨씬 더 많아요. 식보다는 그래프적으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되거든. 그죠? 일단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지만 그래프가 더 중요해요. 자, 뭔 소리냐? 잘 봐. 지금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n이 있는데 요거래요. 그럼 gx가 뭔지 모르지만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보지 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fx 플러스 1, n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이거죠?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야? 0까지는 얘가 정의가 된대요. 그 다음에 0 넣어보면 얘는 x야. 그죠? 0부터 어디까지? 1부터 정의가 된대요. 그 다음에 1 넣어보면 느낌이 대충 왔어요? 평행이동한 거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어떤 그래프냐라고 물어보면 되게 쉬워요. 쉽다고 해서 좀 그런가? 이렇게 돼 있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정했는데 fx가 어떻게든 이렇게 있겠죠? 그 4차함수가 0부터 1까지 있을 거고 0부터 1까지는 그냥 요 fx야. 그죠? 요 fx인데 1부터 2까지는요. 얘는 뜻이 뭐죠? 이 함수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한 거죠. 얘가? 그럼 얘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올라갔다고 쳐봐. 이렇게. 그죠? 그럼 얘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해갖고 계속 그리는 거구나. 이렇게. 그런 느낌인 거잖아 지금. 그죠? 이쪽은 이렇게 내려온 거고. 그죠? 얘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하면 얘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느낌은 예를 들어서 자, 뭐 3, 4까지 계속 정의가 될 텐데, 그죠? 얘가 그림이 이렇게 돼 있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지금 얘는 그런 뜻인 거야. 그죠? 해석이 돼요? 그 다음 거는 왜 이거예요? 라고 물으면 그 다음 거는 x-2 플러스 2니까 얘가 x축을 이만큼 y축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근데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래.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 그림이. 그죠? 그러니까 아, 여기서 봐봐. fx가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돼요. 0부터 1까지 해서. 일단 연속이 되려면 fx가 지금 아 그리고 f 몇은 몇이었죠? 아까 f0은 f1이 1이라고 그랬죠, 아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f1은 1이니까 여기거든. 그죠? 그러면 여기서 0에서부터 어떻게 출발했어? 이렇게 출발했어. 얘가 1이에요. 그럼 얘가 평행이동하면 얘가 여기까지 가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서 연속이 안 되죠. 그럼 무슨 얘기야? 라고 하면 여기서 연속이 되려면 얘랑 얘랑 거리가 여기랑 여기랑 거리가 1 차이 나야 되니까 그림이 어떻게 돼야 돼? fx의 그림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되죠. 그래야지 얘가 한 칸 가고 한 칸 갔을 때 여기서 만나서 다시 이렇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것도 이렇게 될 거고. 이해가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뭐여야 된다? F0은 0이어야 돼요. F1이 1이니까. 그죠? 얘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꺾이면 안 되죠. 이에서 꺾이면 안 되려면 얘들아 봐봐. 여기서의 미분계수는 아까 이쪽에서 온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0에서의 미분계수와 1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거든. 근데 아까 f'1이 1이라고 그랬잖아. 위에서 조건. 그럼 f'0도 1이었던 거죠. 아, 이렇게 네 가지 조건이 생긴 거야. 무슨 말인지 가십니까? 아니 뭐야. 그럼 선생님 도대체 이게 뭔데요? 이건 이제 또 막 식으로 넣지 마시고요. 얘들아 봐봐. 그림상 어떻게 된 거냐면 선생님 이런 식으로 풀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얘가 지금 여러분들이 학생 여러분들이 <laughs> 0부터 1까지 어떻게 그려진 거냐면 여기랑 여길 지나가는데 0과 1에서 미분계수가 1이라는 건 이 yx와 접했다는 얘기니까 이 사차함수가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림상. 그러면 fx를 나는 한 방에 세울 수 있다니까 학생 여러분. 학생 여러분. 어떻게 세울 수 있냐면 아 이런 거 아시나요? Fx에서 이 yx를 뺀 이 함수가 그림상 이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된 거 아니겠어? 여기서 접하고 여기서 접했으니까 0인. 그럼 얘는 어떤 함수야? x제곱 x-1의 완전 제곱이죠. 끝난 거야. 따라서 fx는 끝나버렸네. 이거 전개할게요. 전개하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저 오른쪽 거 넘어오면 얘 넘어오면 플러스 x. 이 함수 바로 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막 ax 세제곱 막 bx 제곱 막 이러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림 보면서 이런 그림에서 이렇게 세울 줄 알아야 돼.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선생님 수업 안 되는 사람이고요. 그럼 fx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사실은 여기서의 그림은 이런 거였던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Understand? 근데 지금 이거 그냥 대충 일단 이렇게 그릴게요. 어디까지의 넓이를 구하래요? 0부터 4까지. 자, 질문이 뭐야? gx를 적분하래. 그럼 0부터 4까지 이거 적분하면 여기 전체 넓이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기 사각형들의 넓이가 1, 1, 1, 1, 1이니까 6이죠, 6. 6 있고 여기에 넓이들은 이거 다 똑같죠. 그러니까 결국 답은 뭐야? 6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만 하면 정답은 끝나는 거야. 이렇게 쉽게 풀 줄 알아야 돼요. 납득이 가세요? 근데 아까 전에 fx가 뭐라고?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였고요. 자, 0부터 1까지 적분하면 그냥 계수들만 쓰면 되는 거 알죠? 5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이거 적분하고 있는 거야. 네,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없어지면 6 더하기 15분의 8. 어? 잠깐만. 여기다 곱하기 몇 해야 돼, 얘들아? 이런 거 4개 있잖아. 그죠? 큰일 날 뻔했어. 곱하기 4 해야 돼. 곱하기 4. 오케이? 그럼 6 플러스 15분의 32. 15분의 90이니까 112. 둘이 더하면 100, 112가 아니라 122. 그죠? 137이 정답이었던 문제. 아, 되게 어렵게 풀었는데, 아, 저 인간은 왜 이렇게 빨리 풀지? 선생님 뭘 볼 줄 알아서요? 그림을 보고, 이런 그림을 보고 식을 이렇게 세울 줄 알아서요. 지금 우리 1일기 풀면서 이런 경우 되게 많았죠. 선생님 문제 풀어주면서. 그죠? 그래서 최근에 이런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이런 거 해석하는 것도 잘 알아두시고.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안녕!